호잇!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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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자, 그러면 볼링 깔끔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끝! 샷! 하이, 하이, 하, 자. 야무가 이기고 있는 거야? 그럼요, 도자님. 제가 지금 1등이라고요. 야무는 언제나 1등합니다. 검술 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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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볼링 약간 천재인가 봐요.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더블, 더블 아십니까? 스트라이크 더블, 더블. 아, 터키, 터키 보여드려야 되는데. 터키 and four bagger 보여드려야 되는데. 볼링 하나는 역시 야사장이다. 여러분, 어서 스포츠를 사시죠. 저를 이겨주세요. 어? 터키! 터키! 스트라이크를 3번 치면 터키다. 개 잘한다. 볼링 개 고수다. 아, four bagger, four bagger. 아, 자만하면 안 되는데. Four bagger 살짝 한번 노려볼까? 아, 자만하면 안 되는데. 자만은 하지 말자. 야무야, 천천히. 자, 호잇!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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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야야야야야! 여러분, four bagger 보셨나요? 이게 바로 스트라이크 4번 쳤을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너무 잘해서 어이가 없다고요. <laughs> 아, 그래서 안 하고 싶었다고. 저게 말이 돼요. <laughs> 방구석 볼링 천재. 누가 냐무 흉내내면서 <laughs> 볼링 하냐고요? 어허, 무슨 말씀이세요? 제 실력이라고요. 아, 보이십니까 여러분? 온라인 할머니 냐무 223점으로 1등을 하였습니다. 볼링이라서 너무 킹받는다고. 볼링장 방송해주시면 꼭 보겠다고요? 임종인가요? 임종인가요? 어허, 임종이라니요. 힘들어하는 거 보니 임종 직전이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힘들어.
아, 근데 운동이 되긴 된다. 진짜 팔만 겁나 집중해서 운동하는 느낌이에요. 사고 싶지만 타이어를 사느라 돈이 없다고요? 아, 푸키님 그건 핑계입니다. 핑계. 안 산다고요? 스포츠의 좋은 점을 설명, 팔만 아프다 끝난다? 이게 정말 미세하게 팔에 미세하게 근육이 생겼어요. 정말 미세하게. 한 0.5mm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 한 판이라도 이기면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 판이라도 이기면 다행이다. 저 미리 말씀해드리지만 저는 검술을 뒤지게 못합니다. 검술 하는 법 봤죠? 봤는데 나도 봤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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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도 봤지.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나르시스님. 자, 여러분, 전 미리 말씀드렸듯이 검술은 뒤지게 못한다. <laughs> 감이 없다. 감이 일단 1도 없다는 거 여러분 웃지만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웃겼다면 다행입니다. 나르시스님 살살 해주세요. 살살 해주세요. 여러분, 나르시스님 저 보이시죠? 저 초보인 거 아시죠? 저 살살 좀 해주세요. 살살 좀 해주세요. 그래, 이렇게 이렇게 살살 살살. 오케이. 자, 샤, 샤. 오케이! 오! 보셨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거의 한 50판 정도 했다고 했을 때 한 번 정도 이길 수 있는 그 확률을 지금 보여드린 거다. 자, 방금 이겼고요. 자, 추하다고? 왜 추하지? 왜 추하지? 자, 이번 판 장담하건대 제가 질 거예요. 아, 나르시스님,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왜? 이러면 안 되지. 자, 제가 진다고 했죠? 검술. 검술 이 게임 왜 있는 거야? 검술은 없어야 돼. 어때요, 나르시스님? 저 이기니까 속 시원하세요? 근데 나 진짜 검술은 진짜 못하겠어. 아이고. 근데. 아이, 저거 뭐죠? 추하다고요? 어허. <laughs>